부처가, 그러니까 이제 이거를 어떻게 보느냐 하면은, 부처라고 해도 되고, 불사, 불사줄이다. 불사줄. 불사는 뭐예요? 옛날에, 옛날에 집안에 조상들이 절에 가서 많이 공을 들였다, 이 말이야. 근데 절하고, 이건 그냥 절로 봐야 돼. 이 부, 불상으로 봐야 되는 거야. 부처님 불상 앞에서 기도를 많이 했다. 이 불사. 불사줄입니다. 이게 이 글자가 가지고 있는 게 그래요. 그 다음에 법당이 됩니다. 법당. 부처님이 어디에 있어요? 그 법당에 있지. 법당에서 기도를 많이 드렸다. 조상이. 예, 그 다음에 승. 불법승이죠. 불법승. 승. 승려와 스님과 아주 깊은 인연이 있다. 불법승 삼보죠. 그죠? 예, 불교. 아, 그렇게 보면 되고, 어, 조상은 이게 숫자가 사와 구입니다. 그죠? 그래서 사대조 또는 구대조, 구대조 조상과 인연이 있는데 사대조 또는 구대조 조상이 어디서? 법당에서 스님과 인연이 닿아서 법당에서 부처님 앞에서 열심히 기도하였다, 이런 겁니다. 이게. 예, 그 다음에 어, 이것이 신명으로 가면 어떻게 되냐면은 무구가 됩니다. 무구. 방울 있죠. 방울. 흔드는 방울이란 말이에요. 방울이 동그랗게 생겼죠. 이게 다규자입니다. 무구. 그 다음에 그 칼, 그 무당들 그 굿하고 할 때 칼 들죠. 네. 손에 든 칼, 그 어디서 나왔어요? 선생님, 그, 음, 파묘에 보면은 칼춤 추죠. 그 칼입니다. 이게 다규자가. 근데 금, 재련된 금속이죠. 재련된 금속. 그 다음에 소작두, 무당이 작두를 탄단 말이야. 그 작두도 두 가지가 있어요, 선생님. 작은 작두, 이걸 말하는 거예요. 작은 작두가 보면 선생님 날이 두 개로 돼 있지. 그죠? 예, 두 개 돼 있고. 그렇게 돼 있는데, 뭐, 신명 쪽으로 가면 그런 겁니다. 그러니까 이 글자 하나가 가지고 있는 뜻이 여러 수십 가지다. 그래서 종교 쪽으로 일단 살펴봤어요. 여기 부처가 등장해서 그랬어요. 자, 이 글자의 근원은 술입니다.
술. 술은 발효를 해야지 술이 되죠. 그래서 발효와 관련된 모든 것들은 전부 다 교자입니다. 고추장, 된장, 요구르트도 다 발효죠. 네. 그 바이러스, 그 균이죠. 그래서 발효식품은 균 바이러스를 말합니다. 이렇게. 때로는 뭐, 어, 마취제, 근데 마취제까지는 내가 요거는 세모 사용을 안 해봤어요. 이런 거는 뭐 주장, 고추장, 된장, 요구르트 이런 거 발효식품 먹는 거에서는 그래요. 그 다음에 자, 그 다음에 뭐가 있습니까? 제련된 금속 그랬어요. 자, 금속은 두 가지가 있습니다. 어, 금은 어, 신과 유가 있어요. 금은 혼자 놀지 못해. 반드시 화에 의해서 불에 달궈져야 돼요. 달궈져서 담금질을 했을 때 나오는 것이 화와 수가 의해서 담금질을 해야 돼. 그죠? 대장간에 예, 달궈서 담금질 하면은 그게 뭐냐면 유금이 되는 거예요. 뭐예요 이게? 제련된, 그죠? 이거는 그냥 제련되기 전에 금이단 말이지. 그 제련된 금속은 뭐 장신구도 되고, 우리 가공을 했죠. 가공. 금속을 가공하면은 유금이라는 거예요. 그 다음에 가공했는 것 중에서 이제 뭐 보석도 있죠. 보석. 그죠? 금은방, 정밀세공, 시계, 뭐 칠보, 공예, 뭐 이런 게 전부 어, 금속을, 금속에도 이제 종류가 여러 가지가 있죠. 그래서 그것이 이제 유금이다. 여기 나오죠, 그죠? 예를 들면은 이렇게 대장간에서 나오는 거는 뭐예요? 보통 보면은 호미, 낫, 칼, 농기구죠. 그죠? 이런 거는 그냥 철이죠, 철. 철인데 비철 금속이 이제 보면은 뭐, 뭐 금은방에 나오는 거 이런 것들도 금 해당이 되죠. 그 다음에 마이크, 이거는 뭐냐 하면은 마이크 어떻게 생겼어요? 이렇게 해가지고 여기에 동그랗게 생겼죠. 이 동그랗게 생겼는데 이 동그란 부분은 이걸 이제 여기 이걸 이제 마이크예요. 자, 그러니까 이게 어떤 거냐면 다규자는 모양은 물상으로는 둥글답니다. 그냥 아주 중요합니다. 저걸 어떻게 표시를 하냐면 이렇게 나뭇가지가 이래 있는데, 그죠? 음, 나뭇가지에서 이렇게 이 매달려 있는 이 과일이 다규자다 이 말이야. 이게 이 모양이, 이 모양이 다규자의 모양이다라는 거지. 어떻게 다규자예요? 이렇게, 그죠? 이게 다규자다 말이야 이게. 그런데 이 과일은 보통 둥글죠. 과일은 둥글죠. 그래서 이 자체가 둥글다라는 의미가, 모양은 그렇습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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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마이크. 그래서 마이크 모양이 동그랗게 생겼죠, 이게. 이, 그래서 이게 뭐 노래방 하는 사람들도 이 다규자를 쓴다. 열돈, 이거는 이제 금속 중에서, 그죠? 재련된 금속. 금속. 재련된, 재련된 금속에 해당되는 내용이 요거죠. 지난번에 반도체 할 때에, 어, 이 미자 했었어요. 미자. 요거는 이제 컴퓨터. 컴퓨터를 말한다. 그랬죠. 에, 정밀한 요소, 정밀한 거는, 이거는 다규자는 천간으로 올리면은 신금이에요. 신금인데 요 뾰족하죠. 요렇게. 뾰족하죠. 그러면 요 뾰족한 것은 침이죠. 침. 침 끝이 뾰족하죠. 그죠? 그래서 매우 정밀한 요소 이 말이에요. 분배, 저장, 이거는 뭐 많이 안 쓰니까 세모로 일단 두께요. 그 다음에 알고 계셔야 되는 게 이게 현침살인데 글자 모양 자체가 현침이에요. 침, 침을 닮았다 이런 거예요. 끝에 뾰족한 거 있죠. 요 꽃, 요 뾰족한 게 나와 있으면 전부 뭐예요 이게? 어, 안테나 역할을 해줘. 안테나. 안테나. 뒤로 내리면 다규자. 어, 안테나 역할을 하는 거죠. 외계와, 안테나는 외계와 교신을 한다. 교신. 예? <clears throat> 그래서 요런 게 있으면은 안테나 역할을 한다. 그 다음에 뾰족하죠. 여기도 뾰족하고. 그리고 이 자체를 현침이라 그래. 침. 침과 관련되었다. 뾰족한 거. 아, 약물, 유흥. 약물은 이건 술이죠, 술. 술이 약이거든.
선생님, 술을 먹으면 긴장이 이완되죠, 그죠? 그래서 약이에요. 약은 술이 나오네요. 술 나오네요. 유흥 이런 것들이고. 자, 핵심적으로 여기 나옵니다. 이제 둥글다. 그죠? 공, 달, 항아리, 보석 이래놨어요. 보석은 여기 금은방하고 맞고, 달, 하늘에 떠 있는 달이 둥글죠. 그 다음에 항아리 둥글게 생겼죠. 그러니까 우리가 선생님 술을 어디다 담아요? 술을 항아리에 담죠. 그 다음에 고추장도 항아리에다 담죠. 된장, 요구르트 전부 다 어떻게 돼요? 다 둥근데 항아리에 담죠. 이게 다규자입니다. 그리고 예전에 이런 게 있었어요. 어, 금은방인데, 금은방을 하라. 이제 난 뭐 할까요? 이러면 금은방을 하라. 왜 다규자가 있다 그러면은 금은방인데, 음, 금은방을 하려면 선생님 어때요? 우리가 기본적으로 돈이 제법 좀 있어야 돼. 예. 어, 젊은 사람들 왔는데 금은방을 하라고 하면은 그거는 글을 읽은 거지, 그지? 현실을 못 보고 글을 읽은 거지. 젊은 사람 뭐 이십, 삼십 대 왔는데 금은방을 하라. 그것은 맞지 않는 얘기죠. 현실하고. 어, 재력이 좀 있어야 되죠. 좀 연륜도 있고 재력도 있어야지 금은방을 하겠지. 예, 그래서 근데 이게, 이게 어떻게 나오냐면 옛날에 박도사 감명지에 보면 어, 그, 금오행이 없다. 예? 없는 오행이 금이다. 그러면 뭘 하고 그래? 금은방을 하라고 했다. 금은방을 하라 그랬는데, 여기서 잘 알아야 됩니다. 이 박도사는 상담료 삼백만 원씩 받았단 말이야. 듣는 얘기는 그래요. 한 사람 상담하는데 삼백만 원이야. 그럼 삼백만 원씩 내고 사주 상담을 받을 정도면은 선생님 재력이 있는 사람들이잖아. 그럼 그런 사람들은 금은방 하라 하면 되지. <clears throat> 맞죠? 근데 뭐 없는 오행이 금인 사람들이 가가지고 선생님 뭐 하루 벌, 하루 벌어서 하루 먹고 사는 사람이 가서 금은방 하라고 그 얘기 들었다고 쓸 수가 없다. 그 얼마 전에 그 서울에 계신 분이 그 부산의 박청하 선생한테 이제 간 거지. 갔는데 어, 집을 샀는데 이제 그 서울에 계시는 분이 집을 어, 지방에다가 집을 샀어요. 지방에 사가지고 그런대로 뭐 월세 받고 형편이 조금 나아졌는데, 그 박청하 선생님이 그러더라 아닙니까? 왜 집을 서울에다 사야지 지방에다가 집을 샀냐고, 왜 바보 같은 짓을 했냐고 혼을 내더랍니다. 그러니까 선생님 생각해 보세요.
누가 서울에 집 사는 거 좋은 줄 모르는 사람이 있습니까? 아니, 형편 따라 사야 될 거 아니야, 집을. 그죠? 근데 다 돈이 많은 사람들만 상담, 상담한다. 박청환 선생님 상담료가 비싸잖아. 그 오는 사람들 다 형편이 좋은 사람들이 대부분 많이 와, 와요. 그러니까 그 사람 형편 생각도 안 하고, 그죠? 네, 그런 것은 처방이 될 수가 없죠. 그 대신에 이제 송, 백포 선생님 같은 경우에는, 백포 선생님 같은 경우에는, 어, 그 사람 형편을 잘 헤아립니다. 이렇게 헤아려 가지고 처방을 내려주죠. 네가 금은방을 지금 어찌 하겠나. 형편도 어려운데. 근데 박청환 선생님 그런 게 없어요. 그냥, 그죠? 그럼 돈 없는 게 왜 물으러 왔나? 이것도 아니고, 선생님, 상대방 처지는 생각 안 하는 거지. 그래가지고 예를 들면 운이 참 좋아. 분신대자가 왔어. 그죠? 분신대자가 와가지고 뭔가 일을 시작해야 될 때가 왔는데, 이때 뭐 했노? 뭐 특별히 한 게 없습니다. 왜 안 했노? 아무것도. 빚을 내서라도 뭘 했어야지. 선생님, 해야 되는 거 알면 뭐 하나. 실천할 수 있는 형편이 못 되는데. 그죠? 그런 것은 헤아려 주지 않는 거야. 그러니까 가더라도 선생님 잘 가야 됩니다. 돈만 많다고 다 좋은 게 아니야. 다 대안을 못 찾아. 나, 내 형편에 맞는 대안을 찾는 게 중요하잖아. 근데 그런 거 고려 안 해주고, 그죠? 다 자기 위, 자기 수준에서 자기 위치에서 선생님 그거, 어, 방편을 제시하면은 우리 서민들은 그거 뭐 방법 없죠. 그런 경우도 많아요.